안녕 친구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고 있어요? 오늘은 새를 길러볼까요? 음, 정말 새를 길러보면 좋겠지만 우리는 예쁜 새집 만들고 그 안에 예쁜 새 그림 만들어서 넣어볼까요? 자, 선생님이 만든 새 완성! 우리 친구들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했죠? 이렇게 예쁜 새집에 안녕, 여기 새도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새들이 한 마리가 더 있으면 좋겠다, 그쵸? 우리 친구들 만들어가지고 넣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부터 알려줄게요. 이렇게 생긴 새집 모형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합쳐져야 되겠지요. 그리고 새집을 꾸밀 수 있는 예쁜 스티커들이 있어요. 이렇게 풀도 있고 꽃이 핀 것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친구들이 좋아하는 걸 골랐어 봐요. 그리고 이렇게 새를 끼워서 새가 노래할 수 있고 새가 서 있을 수 있도록 만드는 이 스틱도 있어요. 여기다가 미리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끼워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먼저 새 집을 먼저 꾸며야 될 것 같아요. 만들고 난 다음에 꾸미면 음, 이렇게 새 집이 삐뚤빼뚤해져요. 그래서 미리미리 새 집을 꾸밀 건데 이렇게 접히는 부분은 미리미리 이렇게 손으로 접어서 음, 손으로 이렇게 접어서 잘 접힐 수 있도록 꼭꼭꼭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합칠 건데 세모세모 집으로 만들어서 합칠 건데 어디에다가 나무를 붙이고 풀을 붙이고 꽃을 붙이면 좋을까? 맞았어. 우리 친구들 생각하는 것처럼 이쪽에, 이쪽 벽면에 붙이면 좋겠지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먼저 붙여볼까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떤 거 붙일 거예요? 선생님은 긴 풀을 좀 붙여볼까? 이렇게 붙여보고 또 음, 여기 예쁜 꽃도 있다. 꽃도 하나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붙여보고 조금 더 붙이고 싶은 사람은 좀 더 많이 붙여도 돼요. 반대쪽도, 반대쪽엔 어떤 걸 어떻게 예쁘게 꾸며볼까요? 자, 이렇게 이런 것도 넣어보고 이렇게 앙증맞은 꽃이 있는 것도 붙여보고, 자, 이렇게 해서 몇 개의 것을 붙이고 난, 난 다음에 이제 합체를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합체할까? 영차, 영차, 영차. 자, 지붕에, 지붕 부분을 접고 또 홈에 끼우는 부분을 접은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게 합체를 시켜주세요. 잘 안 되면 천천히 천천히 짠! 우리 친구들 됐어요? 이렇게 세모세모 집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어, 이렇게 지금 울퉁 물퉁 울퉁 물퉁 그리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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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새를 안에다 넣어주면 고정이 잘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창문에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흡착판을 꽂을 수 있는 홈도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꽂아봐요. 이렇게 구멍을 맞춰야 돼요. 구멍을 맞춰서 꾹 누르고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고 안에다가 새도 이렇게 새도 쑥 넣어주면 짠! 이렇게 예쁜 새 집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뒷면에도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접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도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조립을 해보면 돼요. 그리고 이 흡착판을 이제 어떻게 하는 걸까? 맞아요. 이건 투명한 유리에 잘 붙어요. 타일에도 잘 붙어요. 욕실에 이렇게 딱 붙여도 되고 창문에 붙여서 이렇게 여기다가 새 먹이도 주고 그리고 장난감도 넣어주고 그리고 어, 예쁜 사탕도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새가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죠? 우리 친구들 보물도 여기다가 넣어 놓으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창문에다가 달아놓고 또 어, 새를 길러보는 새놀이를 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새가 날아왔으면 좋겠다. 우리 친구들 안녕.